그래서 일 년에 한 사람이 몇 마리 정도의 벌레를 먹게 되냐면 브로콜리를 통해서 천육백육십 마리의 벌레를 먹는다는 거예요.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암에 좋은데. 그렇기 때문에 어, 드실 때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어, 뭐냐면 알고 계실 텐데 브로콜리입니다. 이 논문 보시면은요, 이 브로콜리의 특징이 십자화 식물이에요. 근데 이거 되게 많이 얘기들 하고 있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십자화과 식물에 중요한 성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설포라판이라고 하는 성분이에요. 이 성분이 중요해도 너무 중요하다. 왜? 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으니까. 전립선암, 유방암, 결장암, 피부암, 방광암, 구강암, 매우 다양한 암을 예방하고 치료해주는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이 논문이에요. 그 다음에 보시면 문제가 있다. 이게 브로콜리가 암에 너무 좋다고 하는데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 국제식량농업기구에서 연구를 했더니 한 사람이 일 년 동안 그 먹는 브로콜리에 문제가 있는데 어떤 문제가 있냐면 벌레가 많다. 이 브로콜리 보세요. 울퉁불퉁 울퉁불퉁 하잖아요. 그 틈새가 너무 많기 때문에 벌레가 많은 게 문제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먹어요? 수돗물 틀어가지고 이렇게 씻어가지고 드시잖아요. 근데 그게 왜 문제가 되냐면 틈새가 많기 때문에 막 씻으면 오히려 틈새로 더 들어가지 걔네들이 떨어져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 년에 한 사람이 몇 마리 정도의 벌레를 먹게 되냐면 브로콜리를 통해서 천육백육십 마리의 벌레를 먹는다는 거예요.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암에 좋은데. 그렇기 때문에 어, 드실 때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식초 아니면 밀가루 아니면 베이킹소다를 물에다 타세요. 탄 다음에 십오 분 정도 담가 놓으면 자기네들이 알아서 빠져나온다. 그렇게 하면 깨끗하게 벌레를 먹지 않고 암에 도움이 되는 그 브로콜리를 드실 수 있다. 브로콜리는 암에 좋은 식품의 일 등으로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주 드시는 거 중요하다. 이제 네 번째인데 제가 여러분한테 질문 하나 할게요. 자, 질문. 식물성도 아니에요. 동물성도 아니야. 곰팡이류 식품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산에서 나는 생선이라고도 별명이 있어요. 이게 뭘까요?
네, 맞습니다. 버섯이에요, 버섯. 버섯은 뭐 표고버섯, 구름버섯, 느타리버섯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이 버섯의 특징이 암세포를 직접 죽이는 건 아니지만 이 암에 대한 면역력을 높여서 암세포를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논문 한번 보세요. 이 버섯이 우리가 암세포를 죽이는 대표적인 면역세포가 뭐예요? 그죠? 맞습니다. 엔케이셀이에요. 이 엔케이셀이 암세포를 죽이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 버섯이 바로 이 엔케이셀을 증가시켜서 암세포를 잘 죽이게 해준다라고 하는 논문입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또 논문을 보세요. 이 논문은요, 메타 분석이에요. 이 논문 저 논문 굉장히 많은 이 논문을 분석을 하는 거죠. 일반적인 논문하고 좀 다른 겁니다. 그래서 천구백육십육 년도 일월 달부터 이십 년도, 이천이십 년도 시월 말까지 이 발표된 버섯과 암에 관련된 연구 논문을 다 합쳐가지고 분석을 했어요. 그랬더니 버섯의 섭취량이 높을수록 암의 발생이 적어진다라는 그 내용입니다. 이런 논문은요, 신빙성이 높아도 굉장히 높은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이 임상에서 참여를 한 거잖아요. 하나의 논문이 아니라 수없이 많은 논문을 합해서 분석을 했더니 나온 결과다. 그래서 버섯이 굉장히 중요하다. 저도 버섯 요즘 자주 먹거든요. 그래서 어떤 때는 버섯 먹을 때, 아, 이거 고기 아니야? 근데 와이프가 이제 해주잖아요. 자기야, 나는 이게 고기보다 더 맛있어. 너무 좋아. 난 이거 자주 좀 해줘. 그래서 와이프가 자주 해줘요. 그래서 어, 고기 먹는 느낌이 날 정도로 너무 맛있다. 그래서 많이 드시고 또 암도 예방하고 또 암 있는 분들은 전이나 재발도 예방하는 그런 효과를 가질 수 있다. 버섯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인데요. 이 중요한 게 바로 케일. 많이 들어보셨죠? 케일. 케일이 왜 암에 효과가 있을까요? 어떤 성분이 있냐면 glucosinolate라고 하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얘가 황, 화합물이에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그 황, 화합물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장 안에서 다른 물질로 바뀌어요. 그게 바로 isothiocyanate라는 물질로 바뀌는데 이게 몸에 들어오면 염증을 내려줘요. 그러면서 결국 대장암, 전립선암, 유방암 이런 암세포가 성장하는 것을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고 암세포가 사멸, 스스로 죽게 하는 역할을 해준다는 겁니다. 이 논문이 그거에 대한 논문이고요. 또, 또 이 논문 보시면 케일을 뭘로 가장 많이 드세요? 그렇죠. 케일하면 녹즙이죠. 저 녹즙 엄청 먹습니다. 하루에 한 잔은 기본. 녹즙에 가장 많이 쓰는 게 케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케일 주스, 이 케일 녹즙을 먹으면 결장암세포, 그 다음에 골육종세포, 위선암세포, 백혈병 세포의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를 해준다라고 하는 논문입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케일에도 또 어, 문제점은 있어요. 케일은 우리가 키울 때 병충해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뭘 많이 쓰겠어요? 그죠? 농약을 많이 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 케일을 녹즙으로 집에서 많이 만들어 드시는데 그냥 물로 쉽게 씻지 말고 베이킹소다를 같이 에, 물에다 섞어서 그 물로 잘 씻어서 녹즙으로 만들어 주-, 드시면 좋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또 케일 또 어떤 때 많이 먹습니까? 그죠? 쌈 싸 먹을 때 많이 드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쌈 싸 먹을 때도 그 방법으로 해서 드시면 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제 여섯 번째를 말씀드리는데, 여섯 번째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건데 당근이에요. 당근. 여러분 당근 좋아하시나요? 싫어하시는 분도 많죠. 옛날에는 논문들을 찾아보면 당근하면 그죠? 베타카로틴이에요. 이 성분이 항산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뭐 위암, 폐암, 전립선암, 유방암, 뭐 요로상피암 많은 암에 효과가 있다라고 많이 논문이 나와 있어요. 이 논문 한번 보세요. 이 논문 보면 재밌는 게 살아있는 그 성인, 미국의 성인 십만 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어요. 이런 논문은 굉장히 신뢰성이 당연히 높은 거죠. 그래서 당근을 꾸준하게 섭취한 그룹이 잘 안 먹는 그룹에 비해서 대장암의 발생률이 많이 줄더라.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죠. 그리고 우리가 이 당근을 먹을 때 녹즙으로도 많이 먹잖아요. 그러다, 그리고 이렇게 잘 깎아서 생으로도 먹고, 아니면 그 올리브유 같이 저온 압착 올리브유로 이렇게 잘 볶아서 드시는 것도 좋다. 그 다음에 이제 당근 껍질에 이 암에 좋은 베타카로틴이 많아요. 그러니까 너무 깎지 마시고 흙 부분을 잘 씻어내서 어, 껍질채로 이렇게 같이 생으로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당근이요, 은근히 몸에 만성염증을 내려주는 효과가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효과가 있냐면 통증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드시면 통증이나 만성염증을 내려주는 효과도 있다. 잘 이용하세요. 제가 이 맛을 좋아해서 저도 굉장히 잘 먹습니다. 자주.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인데요. 자, 일곱 번째. 이건 뭐 너무나 다들 알고 있는 거죠. 너무 중요한 거죠. 뭐냐면 견과류. 견과류. 자, 이 논문 한번 보세요. 오만 건, 어? 오만 건 이상의 암 환자를 대상으로 한 그 연구 중에서 서른세 건의 연구를 이제 찾아가지고 이 논문을 다 합해서 분석을 한 거예요. 이런 논문을 우리가 메타 분석이라고 그러는데 굉장히 중요한 논문이죠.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견과류를 많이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서 당연히 암의 발생률이 뚝 떨어지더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견과류를 하루에 얼마씩 먹어야 되냐? 섭취량이 하루에 한 이십 그램이 증가할 때마다 암의 위험도가 십 퍼센트씩 떨어지더라. 그 중에서도 소화기 관련 암의 그 감소가 굉장히 컸다. 이 논문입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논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견과류 드실 때 아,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돼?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한 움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한 움큼. 한 움큼이면 몇 그램이야? 보통 한 삼십 그램 정도 돼요. 아몬드 사이즈로 보면 이십 알 정도. 이 정도를 꾸준히 드시면 됩니다. 요즘 세상이 너무 좋아지지 않았습니까? 아주 그냥 먹기 편하게 너무 잘 나왔어요. 그래서 한 봉지 안에 하루 먹을 만한 딱 여러 가지의 종류의 견과류를 한 봉지에 딱 담아서 판매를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거 편하게 딱 구입해서 하루에 한 봉지 딱 뜯어서 그냥 입이 심심할 때 테레비 보면서 먹습니다. 너무 세상이 좋아졌죠. 그래서 꾸준하게 드시면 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